아, 제가 요거 지금
예?
제가 유튜브 방송하는 거거든요.
아, 유튜브요?
라이브 방송.
아, 아, 네, 괜찮습니다.
조금만 좀 이해 좀 해주셔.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이거 하나 드세요. 챙겨온 거예요. 사장님 드시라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남희님이 송작가님 야우.
아니.
아이고, 예, 아유, 잘 마실게요.
그냥 사과 주스예요. 예. 아니.
예.
운전하기 싫기 힘들 텐데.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예. 피곤하실 때 챙겨 드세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드릴 게 그거밖에 없어요.
예, 예.
아, 사장님 요거 하나 더 있어요, 사실. 요거.
아, 이건 뭐예요?
이거 비싼 거예요. 천혜향.
아유, 천혜향.
예. 예, 졸리실 때 드세요.
천혜향.
예.
아, 요쯤 이따 자랑해야지. 저 불빛에 나가면.
<laughs> 예, 졸리실 때 까드세요, 사장님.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드릴 게 그런 거밖에 없어요.
아, 아니요. 아유, 너무 고맙죠.
드리려고 챙겨드린 거. 예.
아이고, 일부러 챙겨 나오신 것 같은데.
예.
챙겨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그런 거라도 드려야지, 사장님들이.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M 밑줄 영순 S님이 우와 천혜향.
예, 손님이 천혜향.
남희님이 손님 착하세요.
사과 주스하고, 아이고.
남희님이 손님 반가워요.
예, 고양시는 여기 손님들이 좋아요.
M 밑줄 영순 S님이 손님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늦은 시간에 대화역에 나가죠?
아, 저 대학이 집이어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예.
M 밑줄 영순 S님이 영순도 천혜향 먹을 줄 아는데.
여기는 여자친구 집이고.
<laughs> 대화역으로 오세요. 천혜향 드릴게.
남희님이 양옥량님 어디 갔었는지요?
사장님, 이거 천혜향 드리면 안 돼요. 사장님 드셔야지.
내가 먹어야죠.
예, 사장님 드셔야지.
약 올리라고.
아, 약 걸리나.
<laughs> 약 올리라고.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예, 사장님 드세요.
<laughs>
피곤할 때 그런 거 드셔야지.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남희님이 영수님 저는 귤이라도 히히으.
<laughs>
그런 거 드셔야 잠이 조금 깨치지.
예, 이거 천혜향을 영수님 드리려고 했는데 손님이 아무도 주지 말고 나 먹으래요.
예.
나만. <laughs>
주시면 안 되지, 사장님. 제가 드린 건데.
남희님이 안전님 내 반쪽 주시오.
<laughs> 사장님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양옥 양님이 계십니다요.
반쪽이라도 달랬는데. <laughs> 예.
반쪽이요? 반쪽 정도는 뭐 제가 드려도 용인하겠습니다.
남희님이 손님 목적지가 어디세요?
<laughs>
아, 대화역 가는 거예요? 대화역이요, 지금.
M 밑줄 영순 S님이 손님 나뻥 히히히으.
<laughs> 손님 나쁘시대.
아, 안 드린다고?
어.
아, 다음에 오시면 제가 한 박스 드린다고.
남희님이 양흥량님 히히으.
<laughs>
선명장 TV님이 저는 주어도 못 먹음 시큼해서 히히히으. 남희님이 손님 미버.
손님 비요.
아, 제가 안, 다음에 연락 주시면 제가 한 박스 드린다고.
큰일 났네.
M 밑줄 영순 S님이 대화역이 뭔가요?
아니, 안 멀어요.
남희님이 명장님 히히으.
산명장 TV님이 남희님 대하역으로 가세요 빨리.
예, 저기, 남희님 구민데 언제 올라오셔?
남희님이 네. 남희님이 주소 찍자 여러분.
예, 주소 찍어드리면 손님이 한 박스 보내주신대요.
네, 제가 보내겠습니다. 사장님을 위해서라면 뭐.
<laughs>
<laughs> 한 분이라도 더 타시겠지. <laughs>
남희님이 저는 경북 구미입니다.
구미.
아, 구미 사시는 분이 보고 계신 거예요?
예, 천혜향 보이죠?
M 밑줄 영순 S님이 손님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모셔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남희님이 진짜요.
고맙습니다. 예.
남희님이 받아 적으셔요.
받아 적으시라, 주소.
아, 주소 받아 적으라고.
<laughs> 네.
예, 불러주세요.
<laughs>
남희님이 손님 주소 적으세요.
제 주소.
아니. 저 주소 하면은 손님이 보내드린대요.
제가 보내드리겠다고. 예.
주소 적는데, 손님이.
남희님이 손님 주소 적었쥬. 엄충거님이 영순누부야 님이 제 꼴빵 깝니다.
주소 보내주지도 않고 주소 적었대.
남희님이 엄마야.
아, 적으셨대요?
아니, 주소 보내주지도 않았어.
아, 안 보내주세요?
응.
아, 보내드려야 제가 천혜향을 보내드리든 말든 하지.
남희님이 지키미닝 엄마야.
안 보내셨죠?
안 보냈어, 주소.
예, 보내면은 제가 진짜 보내드릴게요.
주소 보내드리면,
M 밑줄 영순 S님이 아이고 매화사님 두통 옵니다 히히읒.
주소 얼른 보내주세요, 얼른, 남희님. 다 와가요.
남희님이 적어용.
네. 보내주셔야지 적었지. 주소 보내드리면 진짜 보내주신대, 손님이.
아, 진짜로 보내드리니까 보내주셔야 뭐 제가 보내든 말든 하지.
응.
M 밑줄 영순 S님이 히히히읒.
<laughs>
손님 이야기 들으셨죠? 이제 도착할 때가 다 됐어요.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얼른 적으셔야 돼, 적으셔야.
예, 신호 몇 개 안 남았어요?
남희님이 구이시 송 산명장 TV님이 홍천군 두촌면 가래들길 38 산명장 히히히읒.
갑자기 너무 다 다르시는 분들.
남희님이 적였어요.
남희님 주소.
아, 보내줬어요?
응.
아, 제가 보내드릴게요. 주소 예, 잠시만요.
구리시.
엄충거님이 남희님은 연세가. 남희님이 주민약국 입다.
잠시만요. 예, 주소 불러주시면.
구리시
네.
산명장 TV님이 전화번호
송동로.
구리시 무슨 뭐라고요?
찍어야 돼요.
여기 송동로.
아, 송동, 아, 예, 보여요.
응, 그.
근데 약국으로 보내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그분이 받으시나?
남희님이 다시 적었어요.
아니, 그걸 글로 보내드리면 남희님이 받으시는 거야?
그러니까 약국으로 보내면 되는 거죠?
약국으로 보내면 되는 거지?
산명장 TV님이 내 누님.
맞는 거죠? 네, 뭐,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저기,
약국으로 보내면 누구?
남희님이 네. 산명장 TV님이 010-38.
가르쳐. 예, 산병장님은 전화번호 찍어서 전화번호 해가지고 주소 달라
예.
남희님이 번호 갑니다.
아, 근데 이미 저 한 분만 보내드릴 거였는데?
한 분만 보내주신대.
<laughs>
<laughs> 남희님만 당첨.
아, 네, 아니, 저분
남인님,
남희님이 폰번호.
번호까지 했으니까 저분도 보내드릴게요. 저분 번호 뭐예요?
예, 010.
제주도에 어제 농사 짓는 분이 있어가지고.
아, 0,
예, 010
남희님이 폰번호 적어주세요.
3169.
3169.
둘.
알겠습니다.
폰 전화번호가 어딨어, 폰 전화번호가.
예, 저장했어요.
남희님이 우와.
응.
어제 제가 그 두 분은 진짜 책임지고 사장님을 위해서 보낼게요.
응.
<laughs>
여기 2357.
남희님이
5235요?
응.
네.
맞죠, 남인님?
예, 캡처 떴습니다.
응. 이거 제주도에서 직접 보내는 거래요. 제주도에서. 제주도에서 직접 보내는 거래, 제주도에.
선영장 TV님이 제가 건빵 보내드릴게요.
일로 보내, 저 아까 저 전화번호 쓴 거 있잖아요.
예, 52.
이 전화번호 5235.
예.
이분한테, 저, 천양을 보내면, 이분이,
네. 네. 예.
저기, 예, 홍삼 건빵, 홍삼 건빵 보내드린대요.
예. 아니, 저는 안 받아도 돼요.
아니, 홍삼 건빵 이 시중에 못 사 먹는 거예요.
아니, 저는 근데 보내드리는 그냥 사장님을 위해서도 어쨌든 제 주소 안 써서 보낼 거여서.
남희님이 이 번호입니다.
예, 예.
아, 아니. 아,
예, 근데 저는 그냥 안 받아도 돼요. 예.
어,
사장님같이 고생하시는 분들 힘내시라고 하는 거지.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니요, 뭐 제가 뭐 이런 게 무슨 얼마나 도움이 된다고.
남인 전화번호, 저기, 2357?
남희님이 이 번호 적으세요.
저장했어요. 근데 그럼 세 분이에요?
아니야, 둘.
아까 5 3169 2208 한 분이랑 그 박남희
응.
남희님이 손님 너무
응,
씨 아까 거.
고마워요.
예, 알겠습니다.
응, 응, 박남인. 응.
예, 저장하겠습니다.
응.
예, 알겠습니다. 저장했어요, 세 개 다. 어제 세 분인데?
아, 둘, 둘, 둘.
어.
남인이.
네, 어쨌든 세 개 다 저장했어요.
남희님이 손님 폰번호 부탁해요.
제 번호를요?
응.
<laughs>
아니, 손님 전화번호.
제 번호는 비밀.
비밀.
<laughs> 예, 사장님 여기서 내려주시면 돼요.
제주도에서 보내는, 응, 응.
우측으로 해서. 사장님 결제하죠?
아니, 그,
선영장 TV님이
아, 이거 카카오.
자동 결제, 자동
보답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결제.
사장님 조심하세요.
그래요.
예, 감사해요.
아, 진짜 고마워요.
아, 아니.
응, 고마워요.
예, 그 세 분은 제가 꼭 보내드릴게요.
예, 아, 둘, 둘, 둘. 그 두 개, 두 개.
아, 예, 두 분, 그 영수, 예, 알겠습니다.
응, 응.
예, 조심하세요.
그래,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